네, 안녕하세요. 진노랑입니다. 네, 오늘은 이 야광 액체괴물을 소개해 볼 건데요. 이게 원래는 하였는데 지금 만져가지고 좀 많이 누래졌어요. 만지다 보면 누래지더라고요. 한번 이렇게. 네, 느낌은 그냥 다른 액괴랑 비슷하고 신, 그 야광인 것만 다른 것 같네요. 한번 부어볼게요. 네, 이렇게 부어봤는데요. 이게 되게 뭔가 푸딩 같아요. 다른 액괴랑 한번 비교해볼게요. 이와 비교해볼게요. 네, 일단은 이게 양은 더 적은데 별로 차이가 안 나요. 근데 얘는 뭔가 음 뭔가 매끄럽달까? 얘는 뭔가 말랑말랑한데 얘는 매끄럽다고 해야 되나? 응? 네, 이거는 칼라, 이거는 색이 있는 액체 괴물이고 이건 야광 액체 괴물인데 이렇게, 이렇게 남았어요. <laughs> 네, 그러면 이 야광 액괴 한번 그 야광 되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 될 수도 있지만요. 그럼 화장실로 이동할게요. 여기가 화장실인데 아쉽게도 야광이 보이지 않는. 네, 아쉽게도 야광이 보이진 않았지만 대략 노란색이었어요. 네, 그러면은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